드디어 봐.
뭐라고요?
드디어 온다고요.
드디어 본다고?
아니 저번에 왔었는데
저번에 갑자기 저 얘기 좀 하고 올게요. 갑자기 말 걸어가지고. 나도 좀 놀라긴 했거든요. 갑자기 말 걸어가지고. 네, 저번에.
그 보려고 저기 예약했었거든요.
나보러 저기 예약했었는데.
근데 허리가 아프셔가지고 못 왔어요.
아, 둘 다.
아, 그래서 진짜 너무
그때 둘이 같이 왔는데 오늘 따로따로 온 거예요? 근데 또 공교롭게 또 바로 옆에 붙어있어? 존나 재밌다. 다른 커플이거든요. 남자 여자인데. 그날 나 보려고 예약했는데 내가 그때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스케줄 다 뺐어. 그때 왔었어요. 아, 그때 여기 왔었고. 그때 누구랑 왔어요? <laughs> 일단 지금 남자친구는 아니네. 그게 언제냐면 여름이었잖아. 그죠? 그러면 4개월 전이잖아. 그죠? 지금 둘이 연애한 지 얼마나 됐어요? 80일? 이게 안 쉬는구나. 어떻게 하는데 안 쉬는구나. 아, 근데 뭐 그럴 수 있죠. 뭐 왜 우리 남편분도 그 전에 연애를 해봤을 거 아니에요. 그죠? 딴 여자 가슴 빨고 다 했을 거 아니야. 이제 좀 죄책감이 씻겨 내려가죠. 아, 도와주려고 한 거야, 도와주려고. 더 도와줄까요? 딴 여자 자지 빨려봤을 거 아니야. <laughs> 그렇다고 하네. 병신아, 그걸 동의하면 어떡하냐. 아니라고 했어야지, 그래요. 크리스마스인데, 씨발. 어쨌든 80일 됐고 4개월 전에 왔는데 헤어지고 그러면 한 달 쉬고 바로 연애를 했네요. 얼추, 그죠?
네.
네. <laughs> 그 전 남친은 연애를 얼마나 했었는데요?
아니요, 전남친 아니에요.
전 남친 아니고 썸이었어요?
네, 아니요.
네, 아니요. 네, 아니요라고. 그럼 뭐 섹파였나 뭐였어요?
저를 좋아하셨어요.
아, 남자분이 여자분을 좋아했는데 그냥 공연만 보고 그 남자 계산하고 이제 꺼져라. 그렇게 했어요? 오, 씨발년이야 완전. 남자가 씨발 웃음나. 나 보려고 왔어? 네 돈 내고 오지 왜 남의 돈 왔을까? 아, 어쨌든 뭐 고맙습니다. 그때 둘이 같이 왔었어요. 그때 못 받고 아쉬웠었어요?
네.
아 진짜로 와.
진짜 아쉬웠었어요?
아.
어떡하냐, 나는 아쉽지 않았었는데.
그래도 왔잖아요.
아, 그래요. 어쨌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단독쇼 오지 왜? 오늘은 이런 거 짧게 하니까 한 시간 길게 할 때 오지 왜?
아
단독도 갈게요.
에?
단독할 때도
단독 갈게요.
단독도 할게요.
갈게요.
저 이제 당구 안 할 건데, 단독쇼. 제가 지난주에 12월 8일 날에 이제 삼성홀에서 700석 700석 하루에 두 번 1400석 공연해서 매진해서 다 했었거든요. 그거 하는지 몰랐어요?
몰랐어.
몰랐어요? 씨발 팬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 홍보 존나 했거든요. 릴스 하루에 3개씩 올리면서 한 달을. 그건 모르고 허리 아픈 것만 기억하고.
진짜 보고 싶었어요.
어쨌든 감사한 일이죠. 왜냐면 저는 뭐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도 아닌데 1400석을 채워서 했다는 게 진짜 큰 데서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서 하다가 이런 씨발 좀 많은 데서 하려니까 별로 할 맛도 안 나고 돈도 씨발 많이 안 주고 거의 돈도 많이 주고 열심히 했는데 대충 하니까 어휴 노인 두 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임종 직전 마지막 공연을 보러 오신 상처받았어요? 이걸로 상처받았어요? 그럼 더 큰 상처로 상처를 없애줘야겠다 이제. 혹시 교회 다니세요? 아, 근데 권사님처럼 가지고 부부시고? 아, 부부시고 좀 조용조용한 스타일이시네요. 이렇게 사람이 뭔가 이렇게 말로 질문하면 말로 대답을 해줘야지 까닥까닥 하는 거는 태어날 때부터 인성이 빠부러진 거예요. 아니면은 살아오면서 여타의 과정들이 있었던 거예요. 후자예요. 누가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두 분은? 아들이 이야기를 해줬어요. 아들이랑 사이 멀어지게 해드려요, 어떻게? 두 분은 여기에 대한 정보가 없이 온 거잖아요, 그죠? 웃기니까 가봐라. 이런 거 하는데요. 편하게 즐기세요. 술 더 취하시고. 예. 지금까지는 좀 어땠어요? 좋았어요? 성준이는 안 좋지 않았어요? 방패 나왔더니 들어오자마자 죄송합니다라고 하길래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 밖에서는 죄송할 일이 있었습니다라고. 밖에서 사과를 왜 우리한테 사과하냐 그랬었는데 약간의 문화 충격 느끼게 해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어때요? 공식적으로 성매매 말하니까 첫 번째 문화 충격 왔죠? 이제 시작이에요. 기다리세요. 표정이 쟤 진짜 성매매 하나보다라는 표정인데 정신 차리세요 아줌마. 코미디쇼 하는데 와가지고 남편 말 깔고 혼자서 성매매를 대한민국의 합법화가 되었나 표정이 존나 사이가 멀어지기 씨발 불편해서 이렇게 하고 싶잖아요. 이거 안 보여. 메리 크리스마스. 존나 안 메리하잖아요 지금. 사람마다 좋아하는 그 섹스 체위라는 게 다르잖아요. 자, 우리 어머님 좋아하는 섹스 체위가 뭐예요? 두 번째 충격 갑니다. 좋아하는 섹스 체위가 한 번만 용기 내면 돼요. MZ 되는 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세요. 제일 좋아하는 섹스 체위가 뭐야? 어? 뒤로 하는 거? 바로 말하잖아요. MZ라서. 근데 어머님 더 경력 많고 더 데이터 많잖아요. 더 확실한 정보가 있단 말이야. 제일 좋아하는 체위가 뭐예요? 아이고 머리야라고 나왔네요. 아주 손절 바로 시켜드립니다. 이제 좀 부끄러우시죠? 그죠? 그럼 아빠부터 갔다 올 테니까 생각하고 계세요. 아버님 좋아하는 섹스 체위가 <laughs> 네? <laughs> 이거 이런 거 하는 데예요. 이런 거 하지 않을 거면 씨발 뒤에 처앉지 왜 앞에 앉아가지고. 이제 나올 때마다 말 걸 건데 어떡할 거예요? 제일 좋아하는 섹스 체위가 뭐예요, 아버님? 제일 빨리 사정에 이르는 그 자세 뭐예요?
어머님 목 물 마시네요. 좋아요. 이제 더 빨리 말하려고 목 축이시네. 그럼 이렇게 하자. 부부니까 서로 말해주게 할래요. 서로 좋아하는 체위. 남편이 제일 좋아하는 체위 뭐예요? 몰라요? 누구랑 하신 거예요? 남편 좋아하는 체위가? 씨발 시간 35초 지나갔어요. 빨리 조크할 게 존나 많은데. 좀 부끄러우세요? 부끄러워 말하기가? 좀 부끄럽지 말하기 그죠? 행동으로 보여주셔도 두 분 동시에 보여주셔도 괜찮고. 저 존나 지루해서 듣고 갈 거예요. 그냥 씨발 안 지나갑니다. 조금만 용기 내봐요 어머니.
파이팅!
아니 너 좋아하는 체위 뭐야? 파이팅!
위에서 하는 거.
위에서 본인이 위에서 하는 거 좋아하세요. 이야 어떻게 뭐 그냥 강력하게 공격으로 팍. 우리 옆에 남자친구로 좋아하는 체위가 뭐예요?
빨리 얘기해라.
빨리 얘기해라.
오늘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확인하겠습니다. 병신아 그게 무슨 소리고 씨발. 따로 DM을 보낸단 말이야. 무슨 말이고. 미친년 아나 씨발. 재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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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요. 이제 웃으세요. 이제 좀 친해졌다. 그래서 좋아하는 섹시 체위가 뭔데? 패티시 뭐예요 남자친구가? 산타걸? 여자친구가 산타걸 이렇게 엉덩이 흔들면 산타 하는 거예요? 여자친구 바로 토하려고 하는데요? 왜냐면 지난번에 했던 거라서 그런 건가? 오늘 해줘야겠네. 산타걸 원한다는데. 어제 같이 있었어요? 오늘 같이 있을 거예요?
같이 있었어요.
같이 있었어요? 그럼 이제 타이밍 지나갔네?
생리.
생리? 생리를 갑자기 나한테 얘기했어요? 어머니 여기 존나 열려있죠? 이게 그렇게 하는데요. 얘들이 비정상이 아니라 잘 노는 거예요. 얘들 밖에 나가서 나 생리 이렇게 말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런 공간이니까 허용되니까. 그래서 어머니 좋아하는 체위가 뭔데요?